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구글 이노베이터 JC 파크랜드의 박정철 교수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방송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요즘 라이브 방송 유튜브 통해 가지고 웹캠이나 자신의 얼굴을 스마트폰으로 쏘는 것 가능하죠. 하지만 예전에 있었던 기능이 하나 없어졌습니다. 행아웃, 구글 행아웃의 on air 기능이라고 해서 그룹이 이야기하는 모습을 생중계할 수 있었는데 그 기능이 2019년도에 없어져 버렸어요. 자, 이거에 대체로 많은 프로그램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바로 스트림야드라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직 베타라는 이름이 좀 붙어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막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계속 기능들이 추가가 되고 있어요. 무료 버전 잘 누리실 수 있고 유료 화면은 좋지만 워낙 무료 기능이 강하기 때문에 굳이 아직 유료로 넘어갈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사이트의 가장 큰 특징은 로그인을 할 때 비밀번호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스트림야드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로그인하는 이메일을 쓰실 수가 있는데 이 로그인 할 때마다 그 이메일로 6자리 숫자를 보내줍니다. 그 숫자를 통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복잡하게 외우실 필요가 없어요. 아, 이 친구들 좀 독특한데? 라는 생각이 바로 들죠. 자, 그렇게 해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 먼저 어디로 방송을 송출하실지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저와 같은 경우에는 제 유튜브 채널 그리고 페이스북 채널을 올려놨죠. 나중에 이제 유료 버전을 하시게 되면은 더 많은 채널로도 동시에 방송이 가능하고요. 댓글을 동시에 사이트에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파급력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저는 유튜브와 페이스북으로만 송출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송 Create a Broadcast라는 걸 클릭을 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제가 어느 채널로 쏠지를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여기다 새로운 거를 추가하실 수도 있고요. 자, 저는 유튜브에다가 한번 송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방송이고요. 유튜브에서 검색이 잘 되게 하시려면은 이러한 해시태그를 잘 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간단한 이제 뭐 내용들이 있죠. 2019년 언제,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 무슨 내용입니다 라는 내용들을 자세히 써주시고요. 요 내용이 유튜브 스트림상에 미리 이제 올라가는 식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홍보 문구로 잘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일단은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실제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요. 요걸 바로 방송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몇 월 며칠 몇 시로 예약 방송이 가능합니다.
방송을 미리 띄우시게 되면은 바로 예쁜 광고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 썸네일 이미지 미리 제작을 해 놓으시고요. 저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부산에 있는 양운고 학생들이랑 방송을 했었는데 그거를 위해서 이렇게 예쁜 썸네일을 넣어놨었습니다. 유튜브에 방송이 이제 예고가 들어가게 되면은 공개가 되기 때문에 방송 시작 전까지 이걸 계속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강의 제목과 날짜, 내용들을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면은 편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송을 만들겠습니다. 이게 답니다. 유튜브에 직접 가지 않으셔도 되고요. 페이스북에 직접 가지 않으셔도 되고 스트림야드에서 방송을 예약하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송 제목 유튜브에 들어가는 거고 예약이 되어 있다. 언제? 네, 요 11월 어쩌고 저쩌고로 되어 있다. 제가 실제 한 건 11월 11일이었는데 네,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네, 어쨌건 내일 날짜를 기준으로 나오네요. 제가 11월 7일로 했죠? 내일이죠. 네, 맞습니다. 요날 네, 방송이 될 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기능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여러분과 함께 방송을 하실 분들은 Invite a Guest를 통해 가지고 초대해 주시면 돼요. 이게 편합니다. 상대방들이 뭐 프로그램을 깔거나 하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Invite a Guest 해가지고 요 링크를 쏴주면은 그냥 그분들한테는 바로 방송 참여가 되기 때문에 그게 너무나 직관적이고 편하고요. 요거를 이제 복사해 가지고 공유하실 수도 있고 여기서 바로 Gmail이나 기존 이메일로 보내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 단계가 생략이 되어 있죠. 게스트를 초대해 주시고요. 아니면 요 내용을 좀 더 수정을 하시거나 하실 수 있고, 자, 요 방송이 실제 어떻게 보일지를 유튜브 상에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몇 가지 이제 경고 문구와 함께 실제 방송이 송출될 유튜브 채널이 보이게 됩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내용을 이제 자세하게 쓰셔야 된다라고 하는 게 여기 이제 방송에 대한 광고 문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시청자들은 요거를 이제 기다리게 되면서 요 내용을 보는 거니까 요걸 좀 자세하게 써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실시간 스트리밍이 이제 내일이죠. 내일 아침 9시에 시작이 됩니다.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는 나 이거 기다렸다가 봐야지 하고 클릭하시면 알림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네, 이건 제 채널이기 때문에 지금 알림이 안 됩니다만 어쨌건 요렇게 해서 유튜브에서는 방송이 될 거고요. 요 위에 보시게 되면은 주소가 있습니다. 요 주소가 실제로 사람들이 보게 될 방송이니까 요걸 복사해 가지고 다른 분들한테 미리 나누어 주시면은 방송에 좋은 홍보가 되겠죠. 자, 그럼 방송 채널 스튜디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제 아까 제가 야 너도 방송을 할 수 있어 뭐라는 광고처럼 이제 한 건데, 이제 여러분도 방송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게 뭐냐? 저의 얼굴입니다. 자, 음성, 그리고 마이크, 카메라 조절 다 가능하시고요. 세팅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옵션들 가능합니다. 자, 제가 어떤 식으로 보이게 될지 이름 넣어 주실 수 있고 채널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게 스트림야드의 방송 모습입니다. 가운데 이제 커다란 화면이 보이고요. 요게 이제 실제 송출될 방송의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여러 가지 사람의 한 명 얼굴, 두 명 얼굴, 여러 가지 잘리는 예쁜 레이아웃, 그 다음에 한 명을 집중시키는 모습, 그와 함께 화면을 집중시키는 모습, 요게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건데, 참여하신 분들의 얼굴이 왼쪽에 쫙 나오고 그 중에 한 분이 강의하시면 그 화면이 뜨는 거죠. 그리고 아니면 그분의 화면만 뜨게 한다거나, 요게 이제 제가 컨트롤 하는 거니까 방송 중에 요거 클릭하는 거 되게 재밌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실제 송출 화면에는 안 나가지만 그 아래쪽에 대기하고 있는 참여하신 분들의 얼굴들이 막 나오게 될 겁니다. 이제 그걸 보고서는 제가 시시때때로 스트림에 쏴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전면샷을 받고 있죠. 그쵸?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방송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하면서 이제 방송을 시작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요거를 제가 적절하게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만약에 추가로 공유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강의하고 있는 화면을 여기다가 쉐어해주면 되겠죠. 자, 참고로 제 바탕화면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제가 얼굴과 함께 강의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죠. 재밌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있네요. 네, 한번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까요? 아, 네, 좋은 질문이십니다. 이 질문은 제가 저보다는 다른 선생님이 잘 아시니까 요 선생님을 초대할까요? 하면 two shot으로 강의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럼 다른 선생님들의 의견을 모아볼까요? 하면 멀티 샷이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강의를 이어주시죠. 그러면 제가 다시 강의를 잇는 거고요. 아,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은 제 화면만 강조가 되는 거죠. 재밌습니다. 요 전체 나오는 화면이 계속 송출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감추고 싶다라고 하실 때에는 remove from stream 하시게 되면은 요거를 이제 빼실 수가 있죠.
참고사항은 요 위에 올라가는 모습은 총 6개까지만 가능합니다. 뭐 화면이건 사람이건 간에. 그러니까 그 6개를 적절하게 올렸다 내렸다를 하셔야 되시는 거고요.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라이브 챗 기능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뭐냐면은 유튜브건 페이스북이건 간에 채팅이 올라오겠죠. 그거를 여기서 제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아래에다가 답글을 달아줄 수가 있습니다. 요 앞에 있는 아이콘은 만에 하나 여러분께서 페이스북, 유튜브 뭐 그 외의 채널을 여러 개 하시게 되면은 클릭을 할 때마다 다른 채널로 바뀌면서 요 화면을 떠나지 않고 다양한 멀티 채널의 답들을 동시에 답변을 달아드릴 수 있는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댓글 달아주시다가 또 재밌는 게 댓글 중에 재밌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쵸? 뭐 웃긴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화면상에서 요걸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그 링크가 제 화면상에서 요렇게 예쁘게 아이콘과 이름으로 나오는데 그게 또 재미예요. 아우, 되게 아주 뭐라고 할까요? 마리텔 같은 느낌이 딱 들게 됩니다. 요거 이제 화면 댓글 중에서 재밌는 것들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뭔가 추가를 하시게 되면은 배너 같은 것들, 예쁜 배너 같은 거 미리 만들어 놨다가 올리실 수가 있고요. 현재로서는 이제 제가 무료 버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스트림야드라고 하는 요게 이제 들어가 있긴 하지만 나중에 이제 유료 버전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이러한 로고들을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배너도 넣고 백그라운드도 넣고 색깔도 바꾸고. 자, 그렇게 하시고 동시에 여러분들은 여러분과 함께 같이 강의하시는 분들과 백 채널로 대화가 필요하겠죠. 요 프라이빗 챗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 들어가셔서 자, 다음 방송하실 분들은 뭐 나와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방송에 나오지 않으면서 서로 이게 멋진 운영이 가능하겠습니다. 상부 메뉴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지금 유튜브만 했기 때문에 요거밖에 없지만 여러 가지 채널을 같이 하셨을 경우에는 유튜브, 페이스북 요게 다 보여요. 여기서 이제 관리하실 수 있고요. 자, 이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시간이 되었어요. 바로 그 시간이 되었다고 방송이 시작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께서 여기 우측에 있는 Go Live를 누르셔야 방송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9시 10분을 해놨지만 9시라도 그냥 눌러버리시면 유튜브에서 방송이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냥 끝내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이게 스트림야드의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너무나 재밌고 강력한 툴이고요. 요 툴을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 명의 유명한 연자들을 한자리에 모아서 요 그분들의 소중한 대화를 유튜브로 송출하고 전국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분들의 피드백을 바로바로 댓글로 받아서 역시 그 유명한 연자들과 함께 나누고 이야기하는 소통, 방송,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스트림야드 간단하게 소개해드렸고요. 아주 좋은 도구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국내 최초 구글 innovator JC 파크랜드의 박정철 교수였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